스노우볼입니다. 예, 꼭 참여해 볼 만한 이벤트 3개 한번 공유 드립니다. 빗썸 에테나 거래 이벤트이고요. 항상 빗썸에서 진행하는 이벤트 동일한 방식으로 진행을 합니다. 2월 25일 오늘, 그리고 2월 26일 내일 거래를 하시면 되고요. 2일 연속으로 거래를 하면 되니까 매수만 또는 매도만 또는 매수 매도 이렇게 아무렇게나 거래만 하시면 됩니다. 최소 거래 금액이 5,000원인데요. 5,100원 매수 매도, 내일도 매수 매도 이렇게 하시는 게 보통 이렇게 진행하시죠. 보면은 60 에테나 주는데요. 10,000명 참여하면, 근데 최근에 한 8만 명 정도 참여한다고 보면 대략 한 4,000원 정도의 기대되는 수준입니다. 3월 13일에 리워드 지급해 주니까 이 이벤트 꼭 한번 참여해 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 네, 그 다음에 모니모 KB국민은행 통장 사전 예약 이벤트, 모니모와 KB국민은행이 만났어요. 이렇게 있고요. 이게 좀 괜찮은 게 밑에서 설명드리면은 이제 추첨으로 그 금액 지원해 주는 부분도 있지만 이게 200만 원으로 적기는 하지만 연 4%의 파킹 통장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액수는 적지만 그래도 소액 파킹 통장으로 이용하기에는 좀 괜찮아 보입니다. 당연히 20일 계좌 개설 제한은 있을 것 같고요. 계좌 여유 있는 분들 한번 참고해서 진행해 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 네, 여기 보시면 응모하고 이제 통장을 가장 먼저 만들 수 있는 기회에서 총 20만 명을 추첨으로 주기 때문에 거의 모든 분들 당첨된다고 보시면 되겠죠. 매일 데일리로 300명 추첨으로 12만 원을 주고요. 3,000명에게는 8만 원을 줘요. 그리고 16,700명에게는 5,000원 해서 총 데일리 2만 명에게 지급해 주는 이벤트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뽑아보고 그 다음에 금액 확인하고 계좌 개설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게 당첨 여부는 다음날 확인이 가능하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4% 오늘 그 금리를 올렸죠. 한은에서 2.75%로 내렸죠. 죄송합니다. 금리 내렸죠. 근데 4%면은 괜찮아 보입니다. 진행하실 분들 참고해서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벤트 기간 2월 25일부터 3월 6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벤트 응모하고 다음 날부터 당첨자 추첨 대상에 포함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벤트 기간 다음 날인 3월 7일까지 당첨 결과 확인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이제 계좌 만드셔야지 이벤트 그 혜택 금액은 받으실 수 있다. 그래서 금리만 놓고 보더라도 괜찮아 보이는 이벤트이고요. 네, 그 다음에 아디다스 퀴즈, 그 다음에 wishlist 이벤트입니다. 우선 이벤트 두 개이고요. 전원 네이버페이 2,000원 준다고 하니까 한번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퀴즈 이벤트와 wishlist인데 우선 퀴즈 이벤트 보시면은 스토어에서 알림받기 신청을 하시고요. 알림받기는 보면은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해당 스토어 가셔서 맨 아래로 내리시면 알림받기 하시면 되고요. 알림 받은 다음에 응모폼으로 퀴즈 푸시면 되는데 정답 4번, 3번, 1번 해서 풀면은 이벤트 첫 번째 게 응모가 완료가 되고요. 네, 이벤트 두 번째 wishlist 이벤트인데 스토어에서 아무 상품이나 한 개를 URL을 카피해서 본인의 블로그나 인스타그램에 업로드를 합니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응모폼을 작성을 하시면 되는데 여기 보면은 공유는 아무 상품이나 들어가셔서 밑으로 조금 내리시면 공유 보이십니다. 이거 눌러서 URL 복사하시고요. 본인의 블로그나 또는 인스타에다가 공유를 하고요. 그 다음에 해당 URL을 응모폼에 제출하시면 되는 이벤트입니다. 해서 세 가지 이벤트 한번 꼭 참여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